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느닷없는 심쿵을 기대하는 낭만적인 축제의 계절 가을입니다. 야외 활동하기 딱 좋은 계절이죠. 생동감 넘치는 자연과 심장 어택하는 감성을 가득 채워줄 남도의 가을을 즐기러 떠나볼까요? 가을철 경상도 지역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곳들을 소개합니다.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숲길 걷기, 가을가을한 억새와 핑크뮬리, 향기가 있는 가을꽃 즐기기, 가슴 설레는 감성 가득한 축제의 현장 등 가을 속으로 풍덩 빠져볼까요? 세계적인 축제로 인정받는 진주 남강 유등 축제입니다. 칠만여 개의 등이 가을밤 빛의 향연을 선사하며 남강을 아름답게 수놓는다.
저쪽에서 입장도 떠 있네.
남강 위 형형색색의 유등은 진주성과 어우러져 명실상부한 대표적 가을 축제로 자리 잡았다.
아, 이거 결혼식에 가는.
축제 기간엔 인파가 너무 많아 진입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 부부처럼 근처에서 차박을 하거나 캠핑을 해도 좋을 것 같다. 죽기 전에 한 번쯤은 가봐야 할 축제로 강추합니다.
진짜 덥네.
다음은 가을에 꼭 가봐야 할 경상도의 가을 여행지 경주 도리마을입니다. 십일월이 되면 무조건 가봐야 할 곳이 있다. 새봄을 연상시키는 샛노란색을 좋아하는 취향도 있지만 노랗게 물든 은행잎들이 마치 황금빛 카펫을 깔아놓은 듯 장관을 연출하기 때문이다. 그 무엇보다도 은행나뭇잎이 바람에 날리며 숲전역에 후두둑 후두둑 황금비가 내리는 광경은 가히 낭만적이다 못해 가슴을 적시기까지 한다. 바로 가보실까요? 도리마을은 경주의 서쪽 끝에 자리 잡고 있으며 특별한 은행나무 숲으로 유명하다. 이곳의 은행나무는 일반적인 은행나무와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 굵기가 가늘고 길쭉한 모양의 나뭇잎이 주로 윗부분에 몰려있어 가을이 깊어질수록 떨어지는 은행잎들이 마치 황금빛 카펫을 깔아놓은 듯한 풍경을 선사한다. 도리마을의 매력은 바로 빽빽하게 열을 지어서 있는 은행나무들로 인해 자작나무 숲을 연상시키는 이국적인 풍경이다.
도리마을은 마을 전체가 은행나무 숲으로 입소문과 에스엔에스를 타고 알려져 경주의 새로운 필수 관광 코스가 되었다.
어, 연인
입구부터 구절초, 황화 코스모스를 조성하고 포토존을 두어 인생사진 촬영 명소로 급부상 중이다. 매년 가을이면 바람에 나부끼며 장관을 이루는 억새밭을 찾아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는 곳 간월재 억새평원으로 가볼까요? 간월재는 영남 알프스에 있는데 영남 알프스는 가지산을 중심으로 해발 천 미터 이상의 아홉 개의 산이 수려한 산세와 풍광을 자랑하며 유럽의 알프스와 견줄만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영남 알프스는 가을이면 곳곳에 황금 억새 평원에 나부끼는 순백의 억새들로 전국 제일의 억새 명소로 유명하다.
가을에 억새 피면 여기가 포토존이에요.
이 영상은 봄에 다녀온 영상인데 가을에 가면 이런 황홀한 모습이죠.
완전 은빛 억새가 반질반질 반짝반짝 그래요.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으로 가볼까요? 태화강 국가정원이 연간 오백만 명이 찾아 이름 그대로 국가를 대표하는 정원이라 할 만하다. 태화강과 십리대숲이 어우러진 국가정원. 이곳은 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꽃이 피어 방문객을 불러들이고 있다. 가을에는 가을꽃인 코스모스와 국화, 핑크뮬리가 가을의 정취 속으로 빠지게 한다.
아, 이 까만 대나무네.
함양 천년의 숲인 상림숲입니다. 보라빛 향기 가득한 몽환적 아름다움에 정신이 혼미한 버들 마편초가 끝없이 펼쳐져 있다. 또한 상림공원의 꽃무릇 예쁘기는 부산 경남 사람이 다 아는 명소다.
경주 천년의 숲입니다. 이곳은 경북 제일 호 국가정원으로 사계절 언제 가도 좋지만 가을에 가면 더 운치 있는 곳이다.
그래 한번 가보던가. 한 공간 한 공간 겹겹이 쌓인 역사와 멋으로 묶인 공간들.
메타세콰이어 숲길을 따라 들어가면 제일 먼저 거울숲을 만난다. 외나무다리에 서면 맑은 실개천의 그 모습이 거울처럼 비친다 하여 이름이 지어진 곳으로 천년의 숲 최고의 포토존이다.
그래 한번 가보던가.